한번 읽어 볼게요. Let's start. Grass, grass. Good job. Gray, gray. Green, green. t h 았대 마지막 거는 모르겠어요. 어, oh, okay. Then I will help you. 선생님 좀 도와드릴게요. 자, 이거는 그예요. 맞죠? 그래서 on. 어. 그래서 그 하고 round 이렇게. 읽어주면 ground. 어. 리피리 groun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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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여기서 선생님 뜻 하나만 물어볼게. 자, 아까 한 소리가 어려워했던 요 단어 what does it mean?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? 땅이요. 맞아요, 땅이죠. Very nice. 단어 뜻 너무 잘 기억하고 있는데. 그렇죠.